안녕하세요. 종로구에서 종로사랑을 만들고 있는 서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종로.
네, 그냥 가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종로구 주민 리포터 한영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는 이 앞에 펼쳐진 종로사랑 2월호를 소개하기 위해서인데요. 혹시 평소에 종로사랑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럼요. 저희 아파트에 한 달에 한 번씩 이 종로사랑지가 배부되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 종로사랑지에 막 뭐가 있을까, 강좌는 뭐가 있을까, 어떤 소식이 들어있을까 막 설레이고 막 두근거리고 막 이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한영숙 리포터님과 종로사랑을 2월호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기대돼요.
그러면 3페이지 이달의 화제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저희 이번 달에는 평생교육에 대한 게 이달의 화제인데, 저희는 이번에 다양한 평생교육기관과 연계하여서 수준 높은 강좌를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정약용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제2기 종로 다산학교, 그리고 강북 삼성병원과 함께하는 건강종로 아카데미, 서울요리학원과 함께하는 종로 아빠교실, 내 자동차는 내 손으로 자동차 오너 정비교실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봤을 때 종로 아빠 요리교실 이게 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네.
사실은 아빠들이 아이들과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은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 요리교실을 통해서 아빠와 아이와의 소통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이 지금 강좌들은 종로구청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받고 있으니까 한영숙 리포터님 남편분도 신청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하네요.
어머, 빨리 신청해야겠어요.
네, 빨리 신청해 주세요.
<laughs> 다음 페이지를 한 페이지 넘겨. 이거 아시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올해 3월에는 서울 종로 창업 카페가 운영되고요. 그리고 이제 삼청공원 유아숲 체험장에 이어서 3월에 숭인공원에도 유아숲 체험장이 생깁니다. 5월에는 세종마을에는 장기간 폐가로 방치되었던 한옥을 매입하여서 우리나라 전통 난방 방식인 온돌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상촌제가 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공간에 비해서 이용인원이 많아서 이용에 어려움이 많았던 종로 노인 종합복지관이 드디어 증축을 끝내고 6월에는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더 다양한 소식은 여기에 있는 QR코드를 스캔하시면 2017년 달라지는 제도에 대해서 더 자세히 보실 수도 있으시니까 꼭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와, 대박. 요새 이 QR코드는 기본으로 다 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네. 예, QR코드 만드는 게 아주 쉽거든요.
저희 아이가 굉장히 좋아해요. 이게 찍으면 뭐 영상 확 나오니까 이거 막 보면서 엄마 나 여기 갈 거야 막 이런 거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주민 여러분도 보시고 좋은 소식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좋네요. 네.
야, 이거 제가 사실은 에너지 절약 진짜 실천해야 되거든요. 이게 여기 저는 이 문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리 집부터 나부터라는 거죠.
그렇죠. 나부터 실천을 해주셔야지 모두가 실천해 주실 수 있겠죠?
그렇죠.
여기에 지금 겨울철 에너지 절약 수칙과 에너지 절약을 하시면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에코마일리지도 있으니까 하셔가지고 혜택도 받으신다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진짜 꼭 가입은 해야겠네요.
네, 가입 꼭 하세요. 저도 이번 달에 관리비 5만 원 절약 받았습니다.
이야, 대단하시다. 옷 3겹, 4겹 입고 뭐 지내시는 거 아니시죠?
저희 꼭 이런 얘기 왜요 지금? <laughs> 벌써 저희가 얘기하다 보니까 마지막 장까지 왔네요.
진짜 빠르네요.
네, 제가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소식이 있거든요.
네네네.
3월 24일까지 주민등록 특별 사실조사 기간이 실시돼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거주 사실이 정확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기간 내에 신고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아우, 이거 무슨 사실을 조사한다니까 괜히 뭔가 덜컥 하는데요? <laughs> 그럼요, 당연하죠.
하지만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벌써 끝인가요?
네, 끝이네요, 벌써.
이야, 진짜 빠르다.
네, 이렇게 종로사랑 2월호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 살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선생님께서 설명을 요곤조곤 해주시고 날짜도 또 정확하게 찝어주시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종로사랑은 이렇게 지면의 형태뿐 아니라 종로구청 홈페이지에서 PDF 파일로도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PP 뭐요?
PDF요.
PDF 파일. 아, 여러분 꼭 참고하세요. 네. <laughs> 그리고 여러분, 종로사랑지처럼 올 한 해도 사랑에 가득한 한 해 되세요.
앞으로도 종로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